한라산 백록담에 이렇게, 한라산 백록담에는 흰 사슴이 살고 있다 그러죠? 그래서 여기 흰 사슴을 표현을 할 거예요.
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지윤타샤 티비입니다. 오늘은 공방에 왔습니다. 아, 일전에 어, 겨울에 하고 초봄에 작업한 기물을 가지고 공방에 왔는데요. 이제 초벌 작업이 끝났고요. 오늘은 이제 유약 작업을 하는 날이에요. 여기 선생님 작품이 또 못 보던 게 이렇게 있네요. 오, 바닷속. 이? 바닷속인데? 여기 새도 있고, 돼지도 있고, 새도 있고, 갈매기. 아, 바닷속이 아니구나. 나 물고기만 보고 바닷속인 줄 알았어. 어머나, 여기 휴케라 꽃이. 얘는 은사초인가요? 은사초? 아, 이쁘네. 실물 보니까. 이게 베로니카. 베로니카인가요? 꿀풀인가요? 아니, 셀비어인가요? 셀비어 같기도 하고. 얘도 예쁘네. 얘는 제가 모르는 아이인데. 아, 여기도 밤꽃 향기. 근데 문빔하고요. 휴케라. 휴케라 꽃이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 저기 휴케라. 아이, 지금 작업을 하러 왔다가 유약 작업을 하러 왔는데 이러고 또 꽃에 또 카메라를 들이대고 있네요. 여기는 문빔입니다. 문빔. 저쪽에도 많은데 일단 저는 작업을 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초벌 어, 기물이 나왔는데요. 초벌은 약 팔백 도에서 이제 구워낸답니다. 여기는 달팽이의 꿈이라고 하는 달팽이 화분입니다. 제가 달팽이 화분을 이렇게 만들었고요. 달팽이의 꿈, 제목이 달팽이의 꿈. 그리고 자, 여기는 이제 예약 주문을 받았던 그 작품이에요. 요거, 그리고 여기 주전자, 기능성 화분, 주전자 화분. 이 주전자 화분이 엄청 인기가 많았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수반, 수반 같은 거. 그리고 여기 요것도 이제 주문을 받은 작품입니다. 예약 주문 받은 작품 만들면서 하나 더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마운틴 시리즈인데요. 산 시리즈. 백두산 천지못을 작업했는데 요게 제일 처음에 만들어서 사이즈가 좀 작아요. 다 만들고 나니까 좀 더 컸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백두산 천지못의 새 두 마리. 그리고 여기는 한라산 백, 백록담. 한라산 백록담에 이렇게, 한라산 백록담에는 흰 사슴이 살고 있다 그러죠. 그래서 여기 흰 사슴을 표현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설악산 일이칠오공, 일이칠오공 봉입니다. 설악산의 요 봉이 제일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무등산, 무등산의 입석대하고 서석대 작품을 이제 함께 모아봤습니다. 자, 이제 저는 유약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어, 기물이 나오면, 완성품이 나오면 다시 한번 어, 판매 영상 올리겠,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짐벌을 안 가져와서, 깜빡하고 안 가져와서 작업하는 영상은 <laughs> 찍지를 못하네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